자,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십팔 장 일 절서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팔 장 일 절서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 이르시되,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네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내가 토기장이의 집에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웅대를 좋은 대로 그릇을 만들더라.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후손아, 이 토기장이가 한 것 같이 내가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후손아, 지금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그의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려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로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는 죄인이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으로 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니라.
아멘. 자, 우리 십팔 장에 들어와서 하나님께서 다시 또 예수, 어, 예레미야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주시는데, 어, 이번에는 이 절 말씀에 보니까 특별한 장소로 가래요. 너는 일어나서 토기장이의 집에 내려가라. 이제 그릇을 만드는, 어, 어, 이제 장소지요. 흙으로, 어, 그릇을 만드는 장소. 자, 네가 거기에서 내 말을 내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어, 그냥 말씀만 하셔도 어, 토기장이가 뭘 하고 있는지를 예레미야가 알거든요. 어, 그냥 말씀만 하셔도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굳이 또 내려가서 보래요. 어떻게 보면 어, 하나님께서 종종 말씀을 허락하시는 가운데 어, 눈으로 보여주시는 것으로 시각적인 어떤 청각적인 어, 이런 감각을 이용해서 어, 이렇게 교육하시는 모습들을 좀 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아브라함도 저녁 때 자고 있는데 끌고 나가세요. 텐트 바깥으로. 그래서 그냥 별 생각해봐 라고 할 수도 있는데 별을 보게끔 하시거든요. 어, 그리고 이런 모습들 종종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모습들을 볼 때 어, 그냥 앉아서 듣는 어떤 이런 어, 청각적인 효과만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눈으로 보여주시는 가운데 어, 그것을 우리 마음 가운데 그려내시는 그런 교육의 방법들을 종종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그냥 예배당 안에서 가만히 앉아있는, 그래서 귀만 자극하는 어떤 그런 교육도 어찌 보면 필요할 수 있지만 종종 이런 시각적인 효과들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때로는 실제로 뭐가 보여지고 하는 것들을 하나님은 허락하시죠. 그리고 실제로 가서 토기장이 집에 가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순종함으로 갑니다. 그냥 갔더니 자, 토기장이가 뭘 하고 있냐면 농노에서 일을 하고 있대요. 이 농노가 뭐냐면 그 이제 진흙을 갖다가 어 이렇게 이제 빚어내는데 그 아마 티비나 이런 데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이렇게 이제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돌아가는 거 위에다가 진흙을 올려놓고선 손을 이렇게 대면 그 손 모양을 따라서 그릇의 모양이 이렇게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쭉 한 다음에 손가락을 넣어가지고 그릇을 만들고 그 하는 것이 이제 농노예요. 어, 그것을 이제 일하고 하는 걸 보는데, 자, 사 절에 보니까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자, 이렇게 쭉 만들고 있다가, 어, 만들고 있다가, 어, 손에서 터져버렸어요. 어, 이렇게 제대로 모양이 안 만들어졌어요. 그랬더니만 그 진흙을 그 토기장이가 어떻게 해요? 다시 에, 안 되겠네 하면서 다시 탁 뭉갠 다음에 다른 모양으로 그릇을 만들어내더라는 거예요. 자, 이 모습을 보면서 자, 자, 이제 사 절의 뒤에 보니까 손에서 진흙이 터져버렸어요. 그랬더니 그것이 그가 그것으로, 자, 누구의 의견을 따라? 자기의 의견이에요. 어, 이건 어떻게 보면 어, 이 토기장이가 진흙에게 물어보지 않아요. 아, 진흙아, 네가 뭐가 되고 싶니? 무슨 그릇이 되고 싶니? 라고 물어보지 않아요. 그냥 토기장이의 의견을 따라서, 의견을 따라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게 자, 사 절까지에 나오는 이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제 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뭘 말씀하고 계시느냐.
아, 이 세상과 더불어서 우리 인생을 마치 토기장이가 진흙으로 그릇을 빚는 것처럼 하나님 또한 우리를 이렇게 빚어가신다는 거예요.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처음 계획도, 처음 계획도 하나님이 계획이 세워져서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계획대로 만약에 뭔가 안 됐어요. 손에서 터졌다는 거죠. 자, 그랬을 때 그걸 다시 뭉개가지고 다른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주권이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 있고, 그것을 터진 그릇을 다시 뭉개서 다른 그릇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두 가지가 되게 중요해요. 하나님이시면서, 하나님으로서 어떤 무엇이든 처음부터 끝까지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결정하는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처음 계획을 뒤에 중간에 바꿀 수 있는 권한도 누구에게 있냐면 진흙에게 있는 게 아니라 그분께 있다는 거예요. 토기장이에게. 그리고 어, 심지어 그것을 그렇게 이렇게든 저렇게든 다 할 수 있는 주권과 더불어서 능력까지도 그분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사 절까지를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절대적 주권은 우리에게 있지 않아요. 우리의 의, 어, 우리의 의견에 있지 않, 않고 누구의 손에 있어요? 이런 하나님 손에 있어요. 나를 어떤 인생으로 만드시겠다라고 처음에 계획하시는 그 주권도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 그분이 설계하시고 계획하셨고요. 우리가 인생이 이렇게 되다가 이쪽 저쪽이 터졌어요. 자, 이것을 뭉개서 다시 만들 주권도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물어보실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분은 토기장이시고 그분은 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뒤에 이제 설명이 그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자, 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임하는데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스라엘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주권을, 너희에게 있어서의 주권과 능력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진흙을 토기장이가 그렇게 마음대로 만드는 것처럼 내가 너희를 어찌할지에 대한 주권과 능력이 내게 없겠느냐, 있다는 거죠. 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오늘 말씀에서의 가장 중요한 대목이에요.
자, 내 의견을 따라 내 인생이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원하는 대로 사라지는 게 아니고요. 내가 계획된 대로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뭐 솔직히 그냥 우리 삶만 돌아봐도요, 어렸을 때 여러분들이 꾸고 있는 꿈들이 있어요. 이게 하나님이 주신 꿈이었다라고 한다면 이게 비전이거든요. 그럼 그대로 이루어져 갑니다. 근데 그것과는 상관이 없이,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이 없이 그냥 내가 마음대로 세워놓은 계획과 꿈이었다라고 한다면, 그 뭐 지금에 와서 보면 우리가 알잖아요. 그냥 내 마음대로 세운 꿈이었는지 계획이었는지. 근데 그런 꿈이 이루어집니까? 안 이루어집니까? 안 이루어져요. 내 의견과는, 내가 꾸고 있는 꿈과는 상관이 없이 그분의 계획들이 있다라는 거죠. 심지어 어, 저는 어, 어렸을 때부터, 아니 태어날 때부터 그냥 주의 종이 되어질 줄로 알고 그냥 그것을 사명으로 알고 그냥 자랐어요. 그래서 저는 어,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제 생활기록부를 보면 장래 희망이 그냥 다 목사였어요. 그래서 어, 목사의 아들로 태어나서 어, 목사가 되기 위해서 평생을 어, 자랐고요. 그리고 목사가 되기 위해서 계속 학교를 다니고 훈련을 받고, 근데 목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하나님 주신 비전과 뜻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과정은요, 제 생각과 제 계획대로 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그분이 저를 이렇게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제가 생각하고 계획했던 것과는 정말로 다른 그런 길들로 그냥 인도해 오셨더라고요. 그게 어찌 보면 비록 하나님이 주신 계획이었지만, 어, 그게 계획이 아니었다라고 한다면 뭐 말도 할 것도 없죠. 계획이었지만 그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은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 누구 뜻대로 돼요? 진흙을 손에 두고 있는 그분의 뜻대로 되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 인생이 바로 그런 거라는 거예요. 그걸 인정할 줄 아는 거, 이게 우리 신앙 안에서의 굉장히 중요한 어찌 보면 기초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내 마음대로 하나님이 빚어달라, 하나님 나를 이렇게 만들어달라라고 우리가 종종 요구할 때가 있는데, 오히려 그렇게 요구하기보다는 하나님, 하나님은 과연 나를 어떻게 빚어가시길 원하시는지 오히려 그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 그것을 구할 줄 아는 것이 차라리 오히려 기도의, 우리의 기도의 방향성이어야 되지 않겠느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내 계획을 정해놓고 마치 내가 스스로 토기장이가 된 것처럼 하나님 좀 더 크게 만들어주세요. 아니면 이왕이면 여기서 쓰는 용도로 만들어주세요 라고 자꾸 요청하기보다는 하나님 과연 내 인생을 향하여 하나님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시는지, 내가 어떤 모양으로 만들어지길 원하시는지 오히려 그걸 알기를 구하는 그런 기도의 방향이 훨씬 더 신앙적인, 성경적인 기도의 방향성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아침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 인생의 절대 주권이 어, 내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지난 주일날 얘기한 것처럼 뭐가 바뀌는 게 신앙이에요? 예, 왕의 문제를 해결하라 그랬잖아요. 어, 권위의 문제를 해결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곧 권위의 문제고 왕의 문제예요. 어, 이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게 신앙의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구하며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겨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러면 이 아침에 다시 한번 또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걸 왜 자꾸 기도해야 되느냐? 왕이 누군지를 우리가 알거든요. 근데 이게 머릿속으로만 아는데 자꾸 매일매일 요 안에서 뭐가 자꾸 살아 올라와요. 이 옛사람이 자꾸 살아 올라와서 자꾸 옛사람이 뭐가 되려 그래요. 자기 지가 왕이 되려고 하는 이게 매일매일 올라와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옛사람을 계속 죽이기 위해서 매일매일 이, 이 부분에 대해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왕인 줄 아는데 순간순간 자꾸 내가 왕이 되려고 합니다. 순종을 해야 되는지 알아요, 머릿속으로는. 근데 딱 순종해야 되는 그, 그 저 결정적인 순간에 누가 왕으로 올라와요? 내가 자꾸 왕이 올라와서 왕으로 올라와가지고 내가 막 선택하려고 그래요. 어, 어, 내가 결정을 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이게 매일매일 기도해야 될 뿐이에요. 하나님, 자꾸 내가 왕 되려고 하는데 하나님, 내 이 옛사람이 빨리 죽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사람으로 어, 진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자로서의 삶을 그렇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게 언제까지 해야 돼요? 이 기도를. 여러분, 솔직히 죽을 때까지 해야 돼요. 죽을 때까지. 예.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 기도 제목이 바로 그 기도 제목, 절대적 주권이 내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걸 인정할 수 있는 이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자, 뭘 이렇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게 서론을 길게 말씀을 하셨는지를 보면 칠 절서부터 십 절까지가 이 내용이에요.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아버리거나 부숴버리거나 멸망시키려고 작정을 했는데, 작정을 했는데, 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켰다, 회개했다라고 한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했던 그 재앙에 대하여 어떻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뜻을 돌이킬 수 있다는 거예요. 마치 이렇게 처음에 만들려고 했던 그릇이 어? 안 되네? 그러면 처음에 만들었던 그릇의 계획을 하나님은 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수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마치 뭐에 대한 내용처럼이냐면 그 누구예요? 그 선지자 중에 말 안 듣고 도망 다녔던 요나. 요나에게 전했던 그 말씀이 뭐냐면 니느웨 성을 뭐 하시기로 작정을 했어요? 네, 멸망시키기로 작정을 했어요. 근데 요나가 우여곡절 가운데 결국 니느웨 가서 그 이야기를 전하거든요. 전하고 난 뒤에 어떻게 됐어요? 니느웨 백성들이 이미 하나님이 작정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니느웨 성이 다 회개를 해서 왕에서부터 저 밑에 백성들까지 정말 정말로 제위에 앉아서 옷을 찢고서 진짜 회개하고 돌아오니까 하나님이 그 멸망을 뭐 하셨다? 네, 수정하셨다는 거예요. 보류하셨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요나가 막 화를 냅니다. 아니, 멸망하기로 했다면서 기껏 그렇게 해가지고 나보고 거기까지 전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하나님 수정을 하셔서, 그래서 요나가 되게 화가 났어요. 화가 났어요. 화가 난 이유는 뭐냐면 자기 자존심이 건드려진 거예요. 왜냐하면 선지자가, 여러분 선지자가 어, 뭐의 신뢰성이 있냐면 전한 말씀이 있는데 그게 그대로 안 이루어져 버렸어. 그러면 그게 선지자예요? 선지자가 아니에요? 자기가 챙피를 당한 거예요. 멸망을 당한다라고 기껏 얘기했는데 멸망이 아님해 버렸어. 그러니까 이게 요나 입장에서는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이 벌어진 거죠. 그래서 요나가 화가 난 거예요. 근데 하나님 뭐라 그러세요? 그것을 멸망을 시키든 내가 그들을 구원하든 누구의 손에 있다는 거예요. 어, 내 뜻 아니냐. 내 뜻 아니냐. 내가 수정했다는 거예요. 내가 내 뜻을 바꿨다는 거예요. 네가 왜 화를 내냐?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떻게 보면 돌이키기만 하면 심지어 멸망의 문턱 왔다라고 할지라도 그걸 바꿀 수 있는 주권은 내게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얘기가 뭐냐면, 자, 이 십팔 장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뭐라고까지 말씀하셨어요? 이 재앙은 돌이킬 수가 있다 없다? 없다라고까지 말씀을 하셨어요. 이건 반드시 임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십팔 절까지 와, 십팔 장까지 와서 하나님 자꾸 뭘 생각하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때리시고 싶다, 때리시고 싶지 않다라는 거예요. 때리고 싶지 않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미 결정을 해서 그렇게까지 얘기를 했지만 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나서 만약에 안 이루어지면 하나님의 말씀하심의 신뢰성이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때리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이 순간에라도 돌이킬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나는 그 뜻을 수정하거나 바꿀 수 있는 주권이 내게 있다는 거예요. 그런 능력이 내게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앗수르가 이 너의 성을, 아니면 바벨론이 너의 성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코앞까지 왔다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내가 진멸시키거나 본국으로 돌이킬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없겠느냐? 나는 그걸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이미 결정되어진 심판이라 할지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뭐하기만 하면, 돌이켜 회개하기만 하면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용서해 주고 싶은 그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용서받지 못할 죄가 없어요. 뭐하지 않아서 용서를 못 받는 거냐? 돌이키지 않아서 용서를 못 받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진짜 속마음, 이 본심이시거든요. 우리에게 매를 들었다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매를 들어서 때리고자 하시는 의도가 아닌 돌이켜서 복 주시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본심을 여러분 알고 어느 순간에선지 깨달아 돌이키시며 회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칠 절 팔 절은 내가 심판을 작정해도 네가 회개하면 나는 거기에서 돌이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거꾸로 구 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 나라를 세우려고 작정을 한 거예요. 계획을 세운 거예요. 근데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그 복에 대하여, 뜻을 대하여 어떻게 할 것이다? 돌이켜버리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근데 하고 있는 걸 보니까 복 받을 짓을 지금 안 하는 거예요. 엉뚱한 짓을 하는 거예요. 어, 그 그릇 되어짐을 더럽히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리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말씀하셨고 계획을 세우셨지만 그 복이 임한다 안 임한다? 안 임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자, 이 종종 교회를 오래 다니시는 분들은 어, 종종 예언 사역하시는 분들하고의 어, 이렇게 경험들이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네가 장차 뭘 하게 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이 이게 무당처럼 이 잘못된 예언자들 말고 진짜 예언자, 정말 하나님의 뜻으로 정말 말씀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자, 이게 여기에도 해당이 돼요.
자, 하나님이 하나님이 복을 작정하셨어요. 그래서 네가 뭐가 되도록, 네가 어떤 인물이 되도록, 네가 어떤 삶을 살도록 내가 계획을 세웠다라고 안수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그 뜻이 다 이루어지느냐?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처음 작정하셨어요. 손으로 만드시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돼버려요? 내가 그분의 말씀하심을 듣고 순종하면서 겸손하게 그 길을 따라가지 않고, 여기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엉뚱하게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불순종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마치 하나님 손에 들려있는 진흙임에도 불구하고 터지는 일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터져버리면 하나님 어떻게 하세요? 처음 그렇게 작정하셨지만 아예 안 되겠네 라고 뭉개버리고 다른 모습으로 만들어 버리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언을 받았다고 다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예언을 믿음으로 받고 그것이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한 내 믿음과 순종이 동반되어질 때 그때 그 하나님의 처음 뜻이 온전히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그냥 내가 가만히 있으면 그렇게 되겠거니 라고 우리가 방치하거나 불순종하거나 하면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혹여나 여러분 삶 가운데 미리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어, 어, 계획하심을 요만큼이라도 보여주셨거나 알려주신 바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그 뜻이 이루어지기 위하여 필요한 믿음과 순종의 모습을 온전히 하나님께 보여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처음에 하나님이 저를 주의 종으로 세우기로 계획을 세우셨어요. 근데 제가 순종을 안 해. 그, 그, 그렇게 하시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면 제가 주의 종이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정말로 막판에 많이 얻어받고 돌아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얻어맞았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불순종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억지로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시기도 하시고 싶으신 분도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 나쁜 뜻을 어떻게 보면 좋게 바꾸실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과 더불어서 어찌 보면 좋은 뜻마저도 우리가 잘못 살아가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 안에 교만함으로 인하여 나중에 나와요. 내 계획을 세워놓고 하나님 앞에 고집을 부리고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선하게 세워주신 우리 삶에, 우리 인생의 그 계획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하나님 앞에 믿음과 순종으로 여러분 반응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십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서 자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자, 이게 이게 하나님의 의도잖아요. 내가 작정을 했어요. 자, 심판을 작정했지만 돌이키면 내가 심판을 내가 돌이킬게 어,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십이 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clears throat> 하나님 뜻이 있는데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헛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 내가 왜 순종해야 되는데? 내가 왜 돌이켜야 되는데? 근데 뭐가 있냐면 우리는, 자, 뭐가 있어요? 우리의 계획대로 살겠대요. 자, 계획은 누가 세우시고 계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토기장이에요. 여러분, 계획을 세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근데 사람이 자기 계획을 들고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가지도 않죠. 이 사람들은 자기 계획을 고집을 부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계획과 우리 계획이 충돌을 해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기 계획을 가지고, 그러면 자기 계획을 주장하는 그것 자체가 그냥 불순종이에요. 그래서 결국 내 계획대로, 내 우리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라고 하느니라. 결국은 유다가 멸망을 당한 이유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그, 그 긍휼하심으로 인하여 계속 이렇게 기회를 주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자기 계획과 자기 뜻을 꺾지 않고 고집을 부리는 것으로 인하여 결국은 멸망을 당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이 설교에 어, 어찌 보면 설교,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결론으로 볼 때, 결론으로 볼 때 구십 퍼센트의 결론은 뭐에 대한 내용이냐? 믿음과 순종이에요. 이게 아무리 뭐가 있어도 이런 믿음과 순종으로 열매를 맺어요. 이 마지막 문을 여는 바로 그 키가 믿음과 순종이에요. 근데 제일 우리 안에 제일 힘든 게 뭐예요? 요 믿음과 순종이에요. 이 마지막 축복의 문을 여는 이 순종의 열쇠를 들고 <clears throat> 그 문 앞에서 고민해요.
이걸 끝내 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 이걸 열어내야 돼. 이걸 열지 못하는 <coughs> 여러 가지 이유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못하거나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내가 내 마음대로의 계획을 세워놓고 하나님 앞에서 씨름하여 하나님의 뜻과 내 씨름이, 내 계획이 계속 부딪혀서 씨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평생 이 씨름을 끝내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마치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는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하고 씨름하면 여러분 누가 이겨요? 여러분, 우리가 이겨낼 수가 없죠. 결국 정말로 하나님이 진짜 은혜를 베푸셔서 그 다리 몽댕이를 부러뜨려서까지 끌고 가는 사람이 있기도 하지만, 여러분 이 씨름을 끝까지 끝내지 못하고 그냥 씨름만 하다가 그렇게 주님 맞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땅에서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진짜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수많은 축복들을 이 순, 이, 이 씨름을 끝내지 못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누리지 못하고 평생 씨름만 하다가 가는 인생이 많아요. 구원은 받았는데 축복은 누리지 못하고 뭐 하지 않아서요? 씨름만 하고 순종하지 않아서요. 그냥 여기선 누리지 못하고 계속 하나님과 씨름만 하는 거예요. 그러다 가는 인생이 얼마나 많은지. 여러분, 이런 인생이 되지 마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빨리 우리 계획을 내려놔 버려야 돼요. 우리의 뜻을 내려놔 버려야 돼요. 그냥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던, 아, 그럼요, 제가 해야죠. 그러면서 순종을 할 때 여러분 결국은 주님 약속하신 여러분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하루 믿음과 순종으로 축복의 문을 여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럼 기도하시고, 첫 번째 기도 제목, 자꾸 내가 왕 되려고 하는 이 옛사람의 모습 하나님 오늘도 죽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가 왕인지를 정말로 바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오늘 하루 시작하도록 합니다. 시작. 주님.